아, 오늘 어, 이슈 잔소리 시간인데요. 음, 오늘 살펴봐야 될 특징주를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최근 들어서 특히나 금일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따라 들어가야 될지 아니면 여기서 차익을 해야 될지 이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피피티 화면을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 예정인데요. 어, 자, 우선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좀 있어요. 과연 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어, 추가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느냐, 이 부분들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좀 보게 되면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 부분들, 반도체 제조 공정별 특정 특성과 주요 기업을 보게 되면 뭐 일괄 공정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인텔 등이 좀 있죠. 그리고 전공정 장비에서는 팹리스 업체가 있고 파운드리 업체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퀄컴이나 뭐 이런 기업들이 설계 전문 기업이고, 동부하이텍이나 매그나칩, 티에스엠씨 이 부분들은 파운드리 업체로 좀 볼 수가 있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후공정 업체로 좀 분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봐야 될 부분들은 뭐가 있냐면, 얼마 전에 이 삼성 쪽에서 뉴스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삼성전자 반도체 후공정의 독립법인을 어, 신설 추진한다라는 그런 음, 기사가 좀 나온 게 있었어요. 그렇게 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내년 반도체 후공정 독립법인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거든요. 그래서 이 후공정 업체 쪽에 있어서의 리스크가 아닐까라고 좀 판단을 했었었는데, 그 부분들에 있어서 리스크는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죠. 어, 패키징도 초격차라는 음, 기사 타이틀로 해서 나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삼성 후공정 사업 부분들에 있어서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핵심적인 부분들은 차세대 기술 개발은 물론 사업 확대를 위한 대규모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결국은 어, 반도체 쪽에 있어서 후공정 이 부분들이 있어서 삼성 쪽에 독립법인을 만드느냐 만들지 않느냐인데, 어, 일각에서는 패키징도 후공정 사업 부분들이 분사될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었지만 회사 측에서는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독립법인의 가능성은 일축했다라는 이 부분들, 이게 불확실성을 해소가 되는 그런 음, 모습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경쟁사들이 좀 있을 거예요. 주요 패키징 업체의 매출 실적을 좀 보게 되면 경쟁사가 SFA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시그네틱스, 윈팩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어, SFA 반도체와 하나마이크론이 상당히 좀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열을 좀 가리기가 힘들죠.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SFA 반도체 사업 보고서를 좀 보게 되면 증설 계획이라는 게 있었어요. 보니까 설비의 신설이나 매입 계획을 좀 보게 되면 증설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중국 쪽과 필리핀 쪽에 있어서 어, 일단 증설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결국 이 증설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 성장을 크게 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이 좀 작용을 하는 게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결국 상승 모멘텀은 무엇일까? 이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삼성전자와 비메모리 이 반도체 쪽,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쪽과 반도체 이 투자에 있어서 수혜가 지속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에프에이가 SFA 반도체를 좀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시너지 효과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SFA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쪽에 있어서 독점적으로 좀 공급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좀 충분히 날 수 있고, 최근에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됐죠. 거기에 따라서 수급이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에 대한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부분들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상당히 좀 많이 올랐어요. 상당히 좀 많이 올랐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단기 고점 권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조정 시에는 여전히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좋다, 어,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 목표가는 성장성을 좀 감안하게 된다면 일 차적으로 오천오백 원 정도를 설정을 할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보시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음, 최근 들어서 상당히 좀 많이 올랐어요. 어, 장중에 금일 같은 경우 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어느 정도 이 중기적인 마디의 목표치는 들어와 주지 않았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이 상승의 마디도 어느 정도 올라왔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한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 라인대까지는 어느 정도 이 고점, 단기 고점 권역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금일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되면서 프로그램 매수가 좀 상당히 강하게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추격 매수라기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월봉 차트를 좀 보게 된다라면 이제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나와줄 수가 있어 보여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오천 원대 자리대는 이 자리대입니다. 뭐 또 하나의 매물 자리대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다 보니까 쉬어가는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매수 관점으로 보고 그 다음에 목표 타겟은 오천 원대로 좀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실적에 있어서는 크게 의심할 여지는 없어요. 실적적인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는 어, 꾸준하게 에스에프에이가 인수를 해주면서 적자에서 흑자로 돌려 세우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단 말이죠.
어, 십팔 년도에 영업이익이 삼백억대, 당기순이익이 백억대란 말이죠. 삼 분기까지 보게 되면 약 이백오십억대 중반의 영업이익에 이백억대 초반의 당기순이익을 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결국은 성장은 꾸준하게 좀 할 수 있다라고 좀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무리가 되질 않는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조정 시에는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듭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오늘 특별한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비메모리 쪽, 삼성 쪽에서 투자를 하면서 수혜를 좀 충분히 받을 수가 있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에스에프에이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충분히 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정 시에는 여전히 관심 있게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향후에 대한 성장 또한, 음, 진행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 증설까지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로 놓고 봤을 때는, 어, 경쟁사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지만 충분히 그 부분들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 만큼 조정 시에는 매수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하되 오늘 같은 날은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는 그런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 점, 음, 참고를 하시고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